어김없이 봄은 찾아왔습니다. 눈이 부시게 찬란한 3월. 누군가는 생애 가장 슬픈 계절을 맞았습니다.
왜 네가 여기 누워있는 거야? 누나가 너무너무 약 올르고 열받아서 죽을 것 같아.
무엇 하나도 이해할 수 없는 죽음입니다.
지금 여기는 아무것도 안 써져 있는데 사망 날짜 그게 안 써져 있어요. 돌아가신 날짜.
45번째 봄, 고 최장훈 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갑작스런 죽음, 그리고 그가 남기고 간 풀리지 않는 비밀들.
어떤 일이 있었길래?
저렇게 젊은데. 내용을 알기 전인데도 벌써 섬찟한데요.
그렇죠. 지난 3월 3일 밤 충북 청주의 한 빌라 건물.
어?
최장훈 씨가 7평 남짓한 자신의 방에서 주검으로 발견됐습니다.
앰뷸런스가 한참 동안 있었고 과학수사대 오고 막 이렇게 방진복가처럼 이렇게 다 이렇게 무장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니까 아, 뭔가 일이 있나 보다 이제 그렇게 해서 남자친구랑 저랑 둘이 저기 살인사건 난 거 아니냐고.
건물 주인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 현장의 상황은 처참했습니다.
열어줬더니 한 분이 들어가시더라고. 들어가시면서 하는 말이 아이고 깜짝이야. 마네킹 불에 탄 자국 같이 있는 거예요.
수사기관에선 장훈 씨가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고 주장합니다. 대기업 마트 점장이었던 장훈 씨. 성실히 일한 덕에 승진도 빨랐습니다.
그 친구 연봉이 한 8천만 원, 굉장히 잘 나가는 샐러리맨이에요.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걔 그럴 애가 아니거든. 걔 정말 그렇게 죽을 애, 그렇게 나약한 애도 아닌데.
자살한 게 맞나요? 그 친구가? <laughs> 애들이 다 같이 하는 생각은 하나밖에 없었어요. 이거는 강력 사건밖에 없다.
유족은 장훈 씨 죽음에 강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유족이 추정한 사망 시점은 시신이 발견되기 4개월 전.
근데 저희가 추정할 때는 저희 아주버님 11월 6일에 돌아가셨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 이후로 그런 생활 반경이 아예 없으시더라고요. 뭐 카드를 쓰신 것도 없고 핸드폰도 아예 이제 뭐 계속 부재중, 문자도 계속 쌓여 있었고.
11월 6일 이후 장훈 씨와 연락이 닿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은행 거래 내역 역시 같은 날 멈췄습니다.
아, 카드도 핸드폰도 사용 기록은 11월 6일이 마지막이라는 거네요?
11월 6일 그 오후 6시가 이제 사용한 마지막 기록이고 11월 9일 오전 9시 30분경에 이제 자연적으로 배터리 방전으로 휴대폰이 꺼졌습니다.
그 악취가 조금 오래 지속됐었나요?
아, 좀 거의 1월달? 한 두 달 전서부터 좀 음식물 쓰레기 좀 냄새가 나는.
사망 추정일은 11월 6일경. 시신이 발견된 건 3월 3일.
11월 6일 그 사망 추정 일자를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그날 이후에 죽은 장훈 씨를 둘러싸고 쉽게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네. 시신 발견까지 4개월, 그간의 행적을 취재해봤습니다.
유족 조사를 받으면서 그 소유가 있다. 그 얘기를 들었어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그때?
안 믿었죠. 형이 뭔 예요. 저 우리 형이. 돈이 형한테 100억이 있어도 안 탈 사람이에요. 그 양반은. 안 타요. 절대. 못 타요.
장훈 씨 명의의 고급 외제차. 지인 누구도 그가 탄 걸 보진 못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연봉을 받으면서 혼자 지내니까 너 정도면 좋은 차 타도 돼. 자기는 좋은 차 필요 없다고. 자기는 어머니 모시고 살아야 될 집이 먼저다고.
외제차를 탈 뿐이 아닌데요, 보니까?
나 원래 10년 넘게 오래된 중고차를 타셨다고 합니다.
또 다른 수상한 흔적은 건물 앞 우편함에 남아 있었습니다.
우편함에 좀 우편물이 많이 쌓여 있었어요. 그래갖고 좀 이상하다 생각은 했었죠.
그게 시기가 대략 어느 정도인지.
겨울 내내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 보면 없어졌어. 가져가는 걸 저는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매번 쌓여 있는데 그 다음에 보면 없어지고 없어지고 했으니까.
아, 진짜로요?
우편물이요?
누군가가 고인의 우편함을 꼬박꼬박 비우고 있었던 겁니다.
너무 이상한데요?
돌아가신 분의 우편물을 왜...
이거 절도라고 봐야 되는데요.
저도 이제 뭐 아무 생각 없이 우리 형 전기는 얼마나 쓰고 뭐 그랬나 하면서 딱 봐봤어요. 봤는데 미납 없음 하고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네?
이거 뭐지?
이상하다.
전기세는 다 납부를 했어요. 난방비는 납부를 못했어요. 왜냐면 난방비는 그 고지서로 안 날라오거든요.
와.
전기세는 한국전력에서 전기료가 고지서가 이렇게 꽂히는데 난방비는 안 꽂혀요.
매달 우편함에서 통지서를 챙길 수 있었던 전기세만 납입되었습니다.
뭐죠? 진짜 소름 끼치는데요?
저도 소름 끼쳐요.
네.
진짜 죽었는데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누군가 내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더 무서웠던 것 같아요. 저희 추정하는 날짜가 분명히 11월 6일인데 왜 감췄을까? 왜 자꾸 아주버님이 살아있는 것처럼 만들었지?
시신만 남아있는 방에 전기요금이 납부되는 이상한 상황. 어떻게 된 일일까? 전력공사를 찾았습니다.
전기요금을 이제 납부를 했는데 그거 좀 알고 싶어서.
몇 호가 궁금하신 건데요?
싫어요. 지금 돌아가신 상태였는데 어떤 분이 자꾸 전기세를 납부해 주셨더라고요.
아, 그래요?
언제 납부되었는지.
네, 지금 자동이체는 걸려 있으신 게 없으시고 1월 15일자로 4개월분이 한 번에 입금되셨거든요.
자동이체 아닌데요?
1월 15일에 한꺼번에.
21년 1월 15일에요.
한번 좀 볼 수 있을까요?
이 말이 계좌이체로 됐다는 거거든요. 그 날짜는 1월 15일에 이렇게 4개월분이 한 번에.
1월 15일 누군가가 장훈 씨를 대신해 전기세를 낸 건 분명합니다.
저런 경우도 좀 드물잖아요, 그렇죠?
그러게요.
이채일은 사망 추정일로부터 2달 후 죽은 장훈 씨에게 설명하기 힘든 일이 자꾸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망에 직접적 관여는 없더라도 사망한 거에 대해서 뭐 숨기려고 했거나 아니면은 진짜 뭐 몇 달 지나서 완전히 부패가 돼서 부검을 해도 솔직히 사인 안 나올 정도 부패가 돼서 숨기려고 했던 완전 범죄를 노린 거 아닌가 싶고.
죽음을 둘러싼 의문들. 단서는 시신이 발견된 날 CCTV에 남아 있었습니다. 고인 시신이 수습되고 있던 빌라 건물 앞 한 여성이 현장에 나타납니다.
응?
그리곤 우편함에 꽂혀있던 우편물을 모조리 뽑아갑니다.
뭐죠?
아니,
그녀가 단번에 뽑아 챙겨간 우편물은 바로 고 최장훈 씨의 것이었습니다.
어?
누구죠?
누구죠?
그걸 쓱 빼가더라고. 아니 그걸 왜 가져가세요? 그랬더니 이거 누구 심부름으로 가져간다고 그러더라고요. 누구 심부름입니까? 저 앞에서 사람이 여기 있는 것 좀 가져다 달라고 그러는 그럼 그분이 누굽니까?
누가 그런 걸...
그랬더니 모른대요. 어디 있습니까? 모른대요.
시신이 채 수습되기도 전입니다. 이렇게 다급히 우편함을 비워야 했던 이유는 대체 무엇이었을까?
굉장히 수상한데요?
고인의 우편물을 가져간 그녀를 만나봐야겠습니다.
식당에서 좀 본 것 같아요. 식당에서. 다른 식당.
다른 식당에서 일을 하셨다고요?
그런 것 같은데 얼굴이 많이 익는데?
이렇게 생기신 분이거든요.
예전에 저희 일했던 분이세요. 근데 지금 그만둔 지 한 3개월 정도 됐어요.
혹시 어디로 가셨다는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게 연락이 안 돼서 따님도 저희한테 여쭤보는데 어디로 갔는지를 알지를 못해요. 저희한테 혹시 엄마한테 연락 오면 연락 좀 달라고 하는 거 보니까.
엄마를 찾는 딸과 연락이 닿았습니다. 우편물을 가져간 그녀가 죽음에 대한 비밀을 알지 모릅니다.
네, 맞습니다. 그 이제 와이프 어머니가 맞으시고요. 그냥 이 상태로만 봐도 확연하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회유가 됐다고 해야 되는지 어머니 자의든 타의든 그 무당 일당들에게 이용을 계속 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당이요?
일당이요?
그럼 그 무당이랑 어머니가 좀 어떤 사이인 건지.
교주와 신도 관계인데 저희 엄마는 거의 말을 거의 신처럼 생각해요.
아.
와. 딸은 엄마 정 씨가 10여 년째 추정하는 무속인에 주목했습니다.
그럼 도대체 그 무당이 누군지가 돌아가신 분이랑 관련이 있는지.
그 무당은 형하고 1년 정도의 만남을 가졌던 여자죠. 무조건 그 무당이 형 죽은 거에 관련이 있습니다.
무당이 최장훈 씨와 연인 관계라고요?
연인이네요. 와.
우편물을 가져간 정 씨는 무당 강 씨의 신도입니다. 그리고 무속인 강 씨는 고인 최장훈 씨의 연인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만난 건 무당 강 씨에게 어머님의 천도제를 부탁하면서였습니다.
형이 이제 마트에서 점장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굿에 쓰는 과일이라든지 술 이런 것을 이제 형한테 가서 사게 되는 거예요.
참외 그럼 5개. 아, 5개만 할까 과일? 과일 또 뭐 있어요?
포도.
다 맛있어?
포도는 맛있죠.
한 3팩?
3팩.
괜찮겠지 보기?
아, 그럼요. 이쁘기도 할걸요.
그럼 된 거지?
네.
교제 초기의 대화는 여느 평범한 연인들과 같아 보입니다.
서로 여보라 부르네요.
보고 싶다고 그러고 뭐 연인 관계 맞는 것 같아요.
예.
그 집에서 나와가지고 장훈이하고 그 무속인이 나와서 이렇게 포옹하고 이렇게 있는 걸 봤어요. 자기하고 사귀고 있다고. 진지하게 사귀고 있고 애도 임신했다고 그때.
태어날 아이의 이름은 동훈이. 장훈 씨는 무당을 동훈 엄마라 불렀습니다.
이야.
거의 부부처럼 지낸 거죠.
초음파 사진이네요. 2차 기형아 검사도 했다고 하고요.
아.
애기 용품을 사야 되는데 같이 가서 고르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미 샀으니 카드값은 당신이 결제를 해라. 뭐 유모차가 쓸 거라 튼튼하다. 진짜 산 것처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아이와 관련돼서 병원을 갔는데 뭐 이런 이런 검사를 받으면은 예, 뭐 해서 100 얼마로 깎았다.
100 얼마.
출산용품의 검사비, 수술비까지 장훈 씨가 보내야 할 돈은 자꾸 늘었습니다. 그리고 밝혀진 사실.
그 애기는 어디 있어요?
무슨 애기요?
동훈이.
동훈이가 어디 있어요, 동훈이가?
어?
어머.
나 힘들었다고요.
들어봐요. 문자 내용 보면 당신 기다리다 죽었어요.
장훈 씨의 아이 동훈이는 존재하지 않는 아이였습니다. 무당 강 씨는 임신한 적조차 없었던 겁니다.
아니, 임신이 거짓말이었다고요?
아니, 임신을...
장훈 씨와 무당 강 씨가 사귀기 전 그녀와 교제했던 남자를 만났습니다.
일상적인
오 씨 역시 비슷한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합니다.
솔직히 말해 오빠 나 퇴원을 해야 하는데 병원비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 생활비 4, 50? 딱 이렇게 해놓고서니 나머지는 막 계속 월급 타면 보냈던 거예요.
무당 강 씨는 오 씨의 명의로 고급 승용차를 빌렸다는데요. 차량 비용부터 공과금까지 모두 그의 몫이었답니다.
계속 제가 연체에다가 과태료에다가 계속 냈으니까요. 2월까지, 이번 2월까지 계속 냈으니까. 사람한테, 연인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이용당하고 내 남자의 모든 것을 다 이렇게 헌신했는데 배신을 당하면은 좌절하게 하죠.
형 명의의 외제차는 어떻게 관리된 건지 할부금을 담당하는 금융업체에 연락해봤습니다. 그런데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최장훈 씨 유족인데요.
12월 달쯤에 연락이 안 됐었어요.
네. 저희 아주버님이랑요? 네.
근데 여자분이 이제 전화가 온 거예요. 그게 씨였어요. 서울병원에 입원을 했다.
네.
서울에 있는 어디 병원인지 모른다.
입원을 했다고 거예요? 저희 아주버님이?
네, 그렇게 얘기를 했고, 네. 저도 그런 줄 알고 있었고. 그 12월 달쯤에 부동산을 가가지고 이분 전화기가 꺼져 있는 상태로 나온다. 그랬더니 어떤 분하고 통화를 하시면서 제주도에 내려갔다. 금방 연락할 거니까 기다려달라. 2월 달까지 연락이 된다고 그랬으니까 왜 연락이 되는 것처럼 나한테 얘기를 했느냐는 거죠.
사망 추정일인 작년 11월 이후 무당 강 씨는 장훈 씨가 서울에 갔다고 했습니다. 누군가는 장훈 씨가 제주도에 있다고 한 상황.
아니 12월이면 사망 추정일 이후라 누구도 고인과 연락이 안 될 때잖아요.
그렇습니다. 장훈 씨가 연락이 된다고 하니까 건물주분도 주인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들어가냐, 악취가 나도 들어가지 못하셨답니다.
아니 그러면 대체 누구에게 듣고 전화한 걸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제일 먼저 발견할 수 있는 사람은 건물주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건물주한테조차 제주도 갔다.
살아있는 것처럼 동선 자꾸 어디 가 있고.
그래서 동선을 만들고 살아있는 것처럼 했지.
12월 장훈 씨 행방의 진실은 무엇일까? 장훈 씨 시신이 발견된 3월 3일 밤 무당 강 씨와 함께 있었다는 부부를 만났습니다. 박 씨는 강 씨의 신제자입니다. 이들에게 그날 밤의 상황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돌아가시게 된 거는 언제쯤 아시게 됐을까요?
3월 3일, 정확하게 3월 3일이네요. 3월 2일 날 기도를 갔기 때문에 저희가. 근데 갑자기 전화를 받으시더니 정말 솔직히 입술이 파래진
계셨었어요. 그러니까 언니가 너무 놀라셔가지고 움직이지를 못하셔가지고 저희 집에 계셨어요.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제 계셨어요, 저희 집에.
무속인 강 씨는 시신 수습 당일에서야 장훈 씨가 사망했다는 사실을 알았다고 주장합니다.
3월 이전에는 몰랐다는 그런 입장이네요.
사망 소식을 들은 밤 무당 강 씨는 부부의 집에 있었습니다. 장훈 씨의 원룸과 차로 1분 거리였습니다.
아,
다른 누구도 아닌 연인의 시신이 수습되던 현장. 그때 우편함을 비워야 했던 이유는 무엇일까?
돌아가신 분의 우편함을 뒤지더라고요. 누가 시켜서 을 뒤졌다.
네. 네. 우편물을 빼왔다. 네.
그게 시간이 좀 한 20분인가 10분인가 20분인가 지나니까 이제 저희 집으로 왔어요. 여기쯤인가 갖고 제가 여기 있었는데 통화를 해요. 우편물을 이제 좀 갖고 오나.
우편물을?
네, 갖고 오나.
왜요?
무당 강 씨에겐 여동생 강선미 씨가 있습니다. 장훈 씨에겐 처제와 다름없는 사람이었는데요. 3월 3일 밤, 강 씨의 동생 역시 무당 일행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녀가 신도 정 씨에게 전화해 장훈 씨의 우편물을 챙겨오라 시켰다는 겁니다.
아휴, 세상에.
말이 안 됩니다.
어떻게 시신을 수습하고 있는 현장에서 그때 우편물을 가져오라고 하는 말이 좀 납득이 안 되는데 왜 우편물을 갑자기 빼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도 저기 차량 때문에 고지서 때문에 그거를 빼오라고 한 거였거든요.
예?
요금을 안 내면 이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차량을 끌고 간다고 그렇게 들었거든요.
시신 수습하는데 비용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쵸, 고지서를 빼오라고 할 때는 좀 이해는 안 됐죠. 저희 입장에서도요.
장훈 씨 명의의 외제차를 타고 다닌 무당, 차량 할부금이 밀리는 게 걱정됐다는데요. 그래서 시신이 수습되던 밤 고지서를 챙겨와야 했다는 겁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사람이 죽은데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심지어 자신의 연인인데요.
아휴, 세상에 참.
사망 소식에 대한 충격으로 꼼짝도 하지 못했다는 이들.
종합해보면 충격받아서 현장에는 못 갔지만 우편물을 빼왔다.
네, 예.
이렇게 해석되네요.
이날 밤 무속인 일행의 행동에 대해 전문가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당장 쫓아가야지 정상 아닌가요? 남자친구의 시신이 있는 곳으로 쫓아가야 정상이죠. 3개월 동안 걱정한, 뭐 4개월 동안 걱정한 여자친구의 모습하고는 거리가 멀죠. 왜 갑자기 우편함에 우편물을 걱정하게 되는 거죠?
이해가 안 돼요.
우편물 같은 거를 치우거나 아니면 뭐 훼손하는 행위 같은 경우는 감정적인 행동하고는 거리가 멀고 어떤 실용적인 목적, 예를 들면은 뭐 자취를 없앤다거나 아니면 자취를 넣은다거나 그런 행동들에 가깝지 않을까.
아이고.
이야.
이야.
연인의 죽음을 처음 안 사람의 행동으로 보기엔 석연치 않다고 합니다.
어렵게 무속인 강 씨와 연락이 닿았습니다.
뭐라고 할까요?
MBC 실화탐사대라는 프로그램의 정명훈 PD라고 하는데요.
저 왜 찾으시는 건데요?
최장훈 씨 아이를 이제 임신하셨다고.
안 했어요.
네?
안 했다고요.
임신을 안 하셨다고요?
네, 안 했고요.
거짓말까지 하시면서 돈을
받아갈 이유는 없잖아요. 사람이 자기가 좋아서 돈을 준 건데.
마지막으로 그러면 연락이 닿으셨던 때가 언제세요?
11월 달에요. 11월 달에요. 연락이 갑자기 안 됐어요.
계좌이체로 1월 15일에 전기세를 납부를 어떤 분이 해주셨더라고요. 그게
선생님이세요? 해줬어요, 동생이.
아니 이상하잖아요. 사실 연락이 끊긴 남자친구인데 전기세를 굳이 내주실 이유는 없잖아요.
아니 진짜 그게 아니 이유가 왜 없어요, 피디님. 당연히요. 어디 가 있는 줄 알고 내주면 안 되는 거예요? 경찰서 가서 알아보시라고요. 다 써있으니까요.
경찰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일이 있었는지.
선생님께서 가서 알아보시라고요.
선생님께서는 최장훈 씨 죽음에 지금 책임이 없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아.
저도 제가 죽으라고 한 것도 아니잖아요.
거짓말은 책임이 있다고 봐야 되죠.
일종의 생활 반응에 해당하는 반응이 끊기면 사실 주민센터에서 이제 방문을 하거든요. 연락도 안 되는 남자친구의 집에 쌓이는 고지서까지 다 챙길 수 있는 여자친구가 몇 명이나 되겠어요. 일단은 평균적인 그 어떤 논리는 아니다. 보통 사람들의 논리는 아니다.
누가 또 방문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그걸 감추려고 하는 행동이 아닐까. 전혀 감정선과는 관련 없는. 사실 이 사건은 그게 포인트 같아요. 이분이 뭘 변명하려고 할까? 변사의 시점을 변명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 돌아가신 분과 본인과의 관계에서 어떤 금전적인 것을 들키는 걸 방지하려고 하는 건지가 이 포인트 같아요.
전기요금이 납부되지 않았었다면, 우편함을 비우지 않았다면, 그래서 누군가가 장훈 씨 방문을 두드렸다면 그는 조금 더 빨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을 겁니다.
아이고 참.
안타깝습니다.
형 차예요. 뭐 조금의 더 뭐 증거나 단서가 나올까 해서 아직 반납을 아직 안 하고 있어요. 못했어요, 아직.
좋아하던 담배 몇 갑, 신었던 낡은 운동화, 형이 남긴 마지막 흔적들입니다.
잔액 2억 4,240만 원.
근데 지금 저 통장에는 지금 얼마 들어있어요? 남은 금액이 얼마예요?
이 통장에 0원 하나도 없어요.
이야,
사망 추정일 받지 않은 28통의 전화는 전부 금융업체의 연락이었습니다.
다 이제 지역번호 붙은 전화. 보면 막 캐피탈이나 막 어디 다 이런 데인 것 같아요.
장훈 씨가 받았을 압박을 헤아리기 어렵습니다.
다 독촉 문자. 항상 그랬거든요. 엄마가 형 결혼하는 것을 이제 마지막 그거였어요. 이제 네 자식만 보면, 큰 손주만 보면 끝이다. 엄마는 항상 그랬어요.
임신했다고 했을 때, 아, 이제 나도 조금 내 식구도 있고 내 애기도 있고 그거에 대한 기대가 엄청 컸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 저 말을 믿고 계속 달려간 거죠.
돈도 주고 빌려주고.
참.
단란한 가정. 장훈 씨의 꿈이기도 어머니의 꿈이기도 했습니다.
<laughs> 빵키가 도망가 버렸어 아빠한테?
하고 깼지.
아니, 아빠가 줬어, 아빠가.
가족에 대한 사랑이 누구보다 각별했던 장훈 씨.
이렇게 가족이 모여서 뭘 하고 모여있다는 자체만으로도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사망 추정일, 장훈 씨의 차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최장훈 씨가 무당에게 보낸 메시지입니다.
이날 저녁 무당 강 씨와의 통화를 끝으로 장훈 씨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이고.
살 이유를 잃어버렸다는 그의 마지막 메모.
진짜 누나랑 이 문자 보고 정말 큰 소리로 울었어요. 이래서 바보예요. 이래서 바보. <laughs> 진짜 이래서 바보인 것 같아요.
출산 선물 세트네. 출산 선물 세트? 임신을 했나? 이런 걸 남겨놓고 가면 어떡해? 참나. 아유.
그늘이 되어줬던 동생, 기댈 수 있는 나무였던 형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내 동생, 네가 왜 여기 있냐고. 아, 불쌍해. 내 동생
좀 펭귄같이 해봐요. 꼬마 펭귄 뽀로로. 이게 지금 비행기를 타러 큰아빠가 오고 있으신데요. 예쁜 포즈를 짓고 오시네요.
남은 의혹들이 다 풀리고 고인이 안식을 얻길 빕니다.